빌딩즈 TV의 윤상연.
조환입니다.
오늘은 4월달, 5월달 매각 사례 총 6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한남동 726-144번지고요. 매가 170억, 평당 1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토지면적 119평, 연면적 176평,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에 있는 매물입니다. 이 물건이 위치한 곳은 이제 한강진역 북한남동이라고 불리는 지역이고요. 북한남동 같은 경우는 동네 분위기가 좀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가 좀 형성돼 있어서 주거시설 위주로 형성된 그런 동네였는데, 최근에 좀 거래가 좀 일어나면서 그래도 이제 갤러리나 부티크 관련 업체들이 좀 들어오면서 예전과 좀 달라진 그런 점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조용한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최근 거래 사례가 여기 2025년에 총 3건이 있었는데 평당가로 보면 다 비슷한 수준입니다.
네.
1억 5천대 비슷한 수준인데 일단은 각 볼륨이 좀 다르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170억이라는 볼륨에도 거래가 돼서 북한남동 치고는 좀 높은 금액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남동 쪽에 보시면은 뭐 여러 상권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한남동 카페거리 쪽, 그리고 꼼데가르송길 위쪽으로 리움미술관 인근으로 또 상권이 있고, 북한남 쪽으로 이제 상권이 하나가 있는데 사실 여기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팀장님 보시기에는 여기가 지금 한남동 170억으로 들어간 매물이라고 하면은 신사나 청담을 좀 대체로 볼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쪽을 선택하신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임대 목적은 아닌 것 같고요. 실사용 목적으로 좀 매입을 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상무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강남, 신사동이나 또 성수동까지도 검토할 수 있는 금액이어서 좀 아쉬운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보셨을 때는 조금 볼륨이 이 지역에서는 좀 큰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신사동 563의 7번지가 매각됐습니다. 137억 5천에 매각이 됐고 평당 1억 6천에, 토지 면적 82평, 연면적 196평, 건폐율 59%, 용적률 168%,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도로 너비는 6m 도로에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준공연도는 1996년으로 그 이후 리모델링을 해서 근생시설로 사용하고 있는 전체 근생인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은 도산공원 상권과 로데오 상권 인근에 영향을 받는 위치로 입지가 굉장히 좋고 주변 대비해가지고 조금은 저렴한 금액으로 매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내용연수는 오래된 건물이지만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가지고 상황에 맞게 그대로 사용을 해도 되고 명도가 완료된 상태여가지고 건물을 신축하거나 증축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오래된 건물을 이제 리모델링 했다고 해도 바로 수익이 나오긴 하나요, 혹시?
네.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모델링 된 지는 꽤 됐지만 리모델링 되고 나서 리틀렉이라든지 임대는 충분히 됐던 건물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명도가 된 상황에서 용적률 완화가 되고 있는 시점에 다시 신축을 해가지고 조금 더 좋은 건물 컨디션을 만들어 놔도 충분히 임차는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요즘 이제 압구정 로데오가 성수동에 상권이 좀 많이 빨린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달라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무님께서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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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요즘에 런던 베이글 앞쪽에 도로를 보시면은 스타벅스 리저브도 들어와 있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버켄스탁 그리고 여러 브랜드들이 입점을 하면서 꽤나 높은 임대료 수준을 보이고 있고, II 컴바인드에서 건물을 많이 매입해 가면서 이쪽에는 또 다른 컨텐츠가 생기는 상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도산공원 상권에 직접 안에 있는 위치는 아니지만 충분히 이쪽까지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좋은 가격에 잘 매입을 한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사례는 대치동 923의 5번지가 거래가 됐습니다. 매매가 95억, 평당가 1억 2천, 토지면적 75평, 연면적 174평, 규모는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규모의 단독주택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 지역은 이제 한티역에서 한 도보 5분 정도, 도곡초등학교 서쪽에 좀 위치해 있고 이제 6m 도로를 좀 접하고 있는데요. 학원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학생 유동인구가 좀 워낙 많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음식점이랑 카페, 빵집 등 좀 다양한 프랜차이즈도 들어와 있는 상권입니다.
해당 건물 거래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매도인께서 이제 명도해주고 잔금적 용도 변경 조건으로 좀 계약이 진행됐고요. 주택이다 보니까 매수인이 매입을 해서 신축을 또 해야 되는 사례입니다.
필지 모양과 박스형인 걸 감안했을 때 조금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을까요?
1조 사선 제한을 좀 고려한다면 높이 10m 이상은 1조 사선 제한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4층, 5층까지 조성이 가능해도 면적이 크게 나올 것 같진 않아서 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세요? 여기 좀 저렴하게 잘 매입하셨나요?
좀 시세에 맞게 그냥 매입한 사례라고 좀 생각이 들고, 신축가를 고려한다면 저는 싸게 매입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장점을 찾아보자면은 대치 4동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모든 도로가 북에서 남, 서에서 동쪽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끊임없이 연결이 되어 있는 점이 일단 대치동의 장점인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여기 입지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 개나리 아파트라고 하는 그 아파트 단지에 접해 있어서 건물을 신축해서 학원을 넣는다거나 뭐 다른 생활 밀접형 시설을 넣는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배후 세대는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조권 사선 제한에 조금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그런 필지 모양이다 보니까 설계를 잘 하셔서 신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논현동 208의 6번지가 매각되었습니다. 357억 9천만 원에 매각이 되었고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이고요. 도로 너비는 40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 2022년도 9월에 400억에 한번 매각이 되었다가 올해 4월에 357억 9천에 하락 거래된 사례입니다. 이제 특징으로는 공기가 한 50% 진행이 된 상태에서 오히려 하락 거래가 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매수인이 시공계약을 승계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준공시 지하 3층에서 지상 10층 규모로 신축이 될 예정입니다. 입지는 아무래도 학동역 도보로 10m 정도 거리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초역세권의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이다 보니까 완공 임차 구성하기에는 수월해 보입니다. 매수인 입장에서는 입지는 말할 것도 없고 공정이 진행된 상태에서 전부 다 하락된 금액으로 매입을 하신 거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잘 매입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상무님, 지금 이 사례가 준주거 지역에 해당한다고 하셨는데 준주거 지역이 일반 주거 지역과 혹시 차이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이제 용적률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일반 주거지역보다 약 2배 이상으로 건물 규모를 만들 수가 있고, 준주거지역은 일조권 사선 제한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네.
혹시 이런 공사를 진행하다 승계하는 경우에 좀 조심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설계 계약과 시공 계약 자체를 매도인이 디테일하게 체크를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 시공 계약 당사자가 변하는 거다 보니까 시공사와 그 승계되는 그런 협의도 좀 잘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디테일한 부분, 마감재라든지 냉난방기 같은 것도 변동이 될 수 있고 단가가 좀 저렴한 거를 시공사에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우려가 있다 보니까 승계 과정에서 조금 철저히 준비를 하셔가지고 승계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시공사를 매수인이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나요?
바꿀 수는 있는데 사실 공기가 어느 정도 진행된 그런 공정을 받는 시공사가 많이 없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협의를 잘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은 송파동 141-8번지입니다. 거래된 매매가는 115억, 평당 1억 1천만 원 수준이고요. 토지 면적 100평, 연면적 330평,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송파나루역 역세권에 좀 해당하고 40m 내로에 접해 있는 건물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송파나루역 같은 경우는 유동인구는 좀 많지 않아서 선호도가 크게 있진 않고 건물 투자로서는 크게 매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3년 거래 사례들을 좀 살펴보면 지가 상승률이 크게 있지 않아서 매입을 해서 아마 큰 차익을 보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당시에 90억으로 전액 현금으로 매입을 하셨고 연면적이 330평 정도의 거의 신축급의 건물을 매입을 하셔서 직접 사용하시면서 이제 임대료를 좀 아끼셨을 거고 거기에 이자 비용도 나가시는 게 없다 보니까 거의 시세 차익 25억 원은 세금을 제외하고는 그대로 아마 차익을 보시지 않았을까 싶긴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매수인은 혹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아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건물의 상태가 또 신축급이다 보니까 요즘같이 이제 신축 공사를 안 하려고 하는 추세에 이런 건물들을 이제 실사용 목적이라면 좀 잘 들어온 거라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또 인근에 또 이제 석촌호수, 방이 먹자상권, 롯데타워 등 이제 그런 상권과도 좀 인접해 있어서 직원들이 이용하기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가 볼륨은 100억이 넘긴 하지만 100억 초반대 연면적이 그래도 300평이 넘고 건물 컨디션도 신축에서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송파나루역에서 도보로 한 2분 정도 거리에서 9호선을 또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인근에 말씀해주신 것처럼 잠실역 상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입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네. 네. 네.
마지막으로 청담동 124에 15번지가 매각되었습니다. 218억 원에 매각이 되었고 평당 2억 3천, 토지 면적 92평, 연면적 202평, 규모는 지하 1층에서부터 지하 4층까지의 규모고요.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청담동에서도 주민센터 인근에 위치한 건물이었고요. 대로변에는 한섬이나 국민은행 등 좀 규모가 큰 업무시설들이 입지에 있어가지고 점심이나 저녁 상권을 이용하는 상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지 모양은 약간 삼각형으로 아쉽지만 북향 도로 조건을 끼고 있어 건축하기에는 좋은 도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인근으로는 신축되어 있는 건물이 평당 약 2억 1천 정도로 매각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평당 2억 3천 정도로 다소 비싼 금액으로 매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좀 불편한 지역으로 저희가 좀 잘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높은 금액에 거래된 이유가 청담동이라는 프리미엄 때문인가요?
네. 네. 아무래도 청담동이라는 프리미엄도 있겠지만 해당 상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시는 분들보다는 고급 주택 단지도 있고 그리고 차량을 이용해서 이용하는 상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발레 서비스가 좀 잘 되어 있고 추후에 뭐 아직 좀 먼 얘기지만 위례 신사선까지도 기대가 됐을 때 청담 사거리역도 기대가 되다 보니까 추후에는 이제 대중교통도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신축을 해야 되는 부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리모델링은 좀 적합하지 않을까요?
네. 리모델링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용적률 자체를 170% 정도밖에 못 받았고 지금 현재 완화된 상황에서 300%까지 지을 수 있는 3종 일반 주거지역 조건에 북향 코너이다 보니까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냥 아예 새로 지어가지고 청담동에 맞게 조금 층고를 높게 해도 일조권 사선 제한에 좀 자유롭다 보니까 신축을 해서 조금 더 고급화된 건물을 만드는 게 임차 구성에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매물이 위치한 인근 상권이 저희는 잘 이용해서 잘 알고 있는데 이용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상권이 있냐?
네. 네. 네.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지역의 상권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저희가 직접 뭐 여기에 거의 한 4년 정도?
네네.
이제 이용을 직접 해보니까 점심에 이쪽 말고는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네, 갈 데가 없을 뿐더러, 그리고 해당 건물 자체는 일단 영동대교를 이용하기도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고 상권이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고 이제 청담동이란 프리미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6가지 매각 사례 전달드렸습니다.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는 상권 비교 컨텐츠로 제가 찾아뵐 예정입니다. 그 컨텐츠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